안녕하세요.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아니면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어떤 작목을 선택하실 때요, 어, 어떤 나물이 돈이 될까라는 것들에 대해서 어, 이게 어떤 나물이 홍보하기가 쉬울까, 그러면 실제로 내가 일하는 거에 비해서요, 어, 그래도 수익률이 괜찮은 게 어떤 것일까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백우산 산나물에서 이때까지 해본 작목 중에서요, 그래도 어, 제가 봤었을 때 제일 괜찮다, 그리고 또 홍보하기도 편하다 라고 생각하는 어, 베스트 쓰리를 제가 한번 정해봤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하고 똑같을지 다를지는 모르겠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순전히 제 경험으로 하는 거니까요, 어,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지역마다요 소비되는 나물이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 차이가 분명히 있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인지도에 따라 갖고요, 어, 우리가 홍보하기도 편하고 어, 수익도 이거는 괜찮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어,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같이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만드는 영상이니까요, 그냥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홍보를 하기 좀 편하다는 나물 삼 위는요, 어, 여기 지금 보시는 곰치예요. 수익적인 면에서는요, 계속 어, 김을 매야 되고요, 그리고 차광도 해야 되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수익성은 조금 떨어져요. 그런데 곰치 같은 경우는요, 매니아층들이 많아서요, 헐값으로 그냥 내보내지 않을 만큼요, 조금만 노력하시면 홍보하기도 엄청 용이한 나물이라서요, 일단 제가 봤었을 때는 삼 위로 정했네요. 한때 엄청 인기 있었던 나물이라서요, 매니아층도요 생각보다 많고요, 이게 진짜 곰치예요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세요. 그리고 경동시장이나 서울 쪽에서 경매도 실제 하고 있고요, 각 지역에 있는 상해나 어, 곰치에 관심 있는, 있으신 분들도 많다 보니까 판매하기도 엄청 용이한 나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곰치를 일단 삼 위로 정했네요. 곰치하고 똑같이 공동 삼 위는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참치예요. 참치는 일단 소비층이 많아요. 가격은요 곰치보다는 조금 약한 쪽이지만 홍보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요, 곰치만큼 가격도 올릴 수 있고요, 무엇보다 재배하기가 엄청 쉬워요. 김매는 횟수도요 곰치보다는 적고요, 한번 자라기 시작하면 지금 요렇게 라인 쭉 보이세요? 얘네들도요 자기 자리를 채워서 자라는 애들이다 보니깐요, 관리비가 곰치보다는 조금 적게 들고요, 수확하기도요 곰치보다는 훨씬 더 용이해서 가격은 조금 낮게 책정될 수 있는데요, 홍보면이나 판매면에서는요 참치도 곰치 못지 않다 보니까 어, 두 개의 굳이 수익성을 비교한다라고 얘기하면 제가 봤을 때는 비슷하다 보니까 얘네들을 공동 삼 위로 정했네요. 백우산 산나물에서 생각하는 수익성 홍보에 대해서요, 어, 그래도 좋다라고 생각하는 나물 이 위는요, 여러분들이 엄청 많이 아시는 여기 있는 명이나물이에요.
명이나물은 일단 기본적으로요, 판로 개척하기가 너무 편하고요. 그리고 일단 현재 나가고 있는 대량으로 나가든 소량으로 나가든 가격적인 면에서도요, 어, 가장 좋게 평가를 받고 있는 명이나물이에요. 명이나물은요, 실제 식재를 하고 난 다음에 김을 열심히 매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김을 매지 않아도요 크게 자라는데 문제가 없고요. 그래서 관리비가요 다른 작목에 비해서 훨씬 적게 들어가고, 직접 홍보를 해야 된다라는 어, 그런 조금 중압감은 있기는 하지만 홍보만 잘 됐다라고 얘기했었을 때 이 작목은요 판매하는 데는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물론 가락시장이나 경동시장에서도요 경매로 받고요. 또 각종 상해에서도요 얘 같은 경우는 엄청 수매를 하는 쪽이라서요, 우리가 조금만 주변을 알아본다라고 얘기하면 일 년, 이 년 정도 홍보만 제대로 해도 어, 얘 판매에 대해서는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리가 어떤 작목을 할 때 한꺼번에 콱 하는 게 아니고요, 조금씩만 늘려가지고 내 판로를 확보한다라는 생각으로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명이나물도 수익이나 이런 면에서요 절대 뒤처지지 않는 그런 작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백우산 산나물에서 생각하는 대망의 일 위 작목은 어딘지 한번 같이 가보시도록 할게요. 백우산 산나물에서 생각하는 판매 수익 관리에 대해서요 일 위 작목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는요 다름 아닌 지금 보고 계신 떡치라는 수리치예요. 어, 얘 판로를 어떻게 잡아요? 나 잘 모르는데요. 의외로 모르는 사람들이 많지만 판로 부분은요 전혀 걱정 안 해도 될 만큼이요 소비처가 많아요. 근데 그 소비처라고 얘기하면 우리 쉽게 생각하면 현재까지는 떡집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치떡이다 라고 불리는 치떡의 주재료예요. 남부지방에서는 쑥떡을 많이 먹는데요, 지금 강원도에서는요 치떡이 거의 붐인데 이 수리치가요 그 치떡의 주재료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보면 비닐 멀칭이 되어 있는데, 비닐 멀칭을 하는 이유는 비가 오거나 튀었었을 때 이 뒷면, 이 뒷면이요 조금 까칠까칠해서요 떡을 만드는 치다 보니까 여기에 모래가 묻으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요렇게 비닐 멀칭을 다 한 거고요. 비닐 멀칭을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여기 안에 보시면, 이 밑에 보시면 풀이 잘 안 자라요. 안 자라는 게 아니라 자랄 공간이 거의 없어요. 김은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여기서 매주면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수확하기가 너무 편해요. 다른 작목들 같은 경우는요 연할 때, 왜냐 그러면 나물은 연할 때 맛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취나물은 반대예요. 우리가 샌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잎이 크고 좀 쓴맛이 날 때까지, 억셀 때까지 키워야지 취향이 많이 나서요 어린 순을 가지고 가면 떡집에서 싫어해요.
그러다 보니까 누구나 와서 큰 잎 따세요 라고 얘기하면 될 만큼이요, 수익성이 되게 좋아지는 그런 작목이고, 그러면 얘를 어디다가 팔아요 라고 생각하시는데, 자, 우리 인터넷 쳐서요, 전국에 있는 치떡집이라고 불리는 곳 아무 곳이나 전화해 갖고요, 내가 조금만 이틀만 고생하시면요, 정말 여기 있는 수리취 같은 경우는요, 납품하는데 전혀 어렵지 않아요. 대량으로 납품하는 거다 보니깐요, 실제로 관리하는 거에 비해서요, 수익성은 엄청 높고요, 다른 작목들보다 무게도 어, 많이 나가는 그런 작목이다 보니까 어, 얘 같은 경우는요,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요즘 떡집들 같은 경우는요, 이 수리취를 차라리 이 차 가공까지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그런 집들도 많아서요, 어, 수리취 같은 경우는요, 이 차 가공을 하는 데 있어서도요, 조금 생각 있으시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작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 백우산 산나물 자연농부가 생각하는 홍보하기도 좋고 수익성도 괜찮은 작목에 대해서 순위를 한번 매겨봤는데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